자, 그런 사이에 김현 의원 오셨습니다. 오늘도 바쁘셨죠?
네.
자, 그런데 최민희 김현, 김현 최민희는 바깥에서 싸우기도 잘하는데 일도 잘합니다.
지금 간담회하고.
그리고 여당하고 야당하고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일을 착착 처리합니다.
아니, 왜 저희는 야당하고는 얘기는 하죠.
그러면
그럼요.
그런데 그게 도움은 크게 안 되죠. 이렇게 무슨
아니 그래도 협의는 하죠.
그래도 계속 얘기합니다.
네, 그럼요.
그러니까 제
협의하고
네.
말씀은 뭐냐면
오늘 행사장에서도 만났잖아요.
조정하고 그렇죠. 네.
예, 만났어요.
최형두 간사.
근데 우리가 그 3개 특위를 구성해서 지금 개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 기본 하겠다고 하는 것을 협의와 사전 조율로 조용하게 처리를 다 했죠.
예. 계속 전진합니다. 자, 최민희 김은 계속 전진합니다.
저희는 예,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이제는 이 언론개혁의 초석은 마련했다고 봐야 됩니다. 일단 뭐 오늘 대통령이 예.
초석 정도가 아니에요. 굉장히 크게 산을 4개를 넘은 거예요.
예, 역사적인 순간이었어요.
방송법, 방문진법, EBS법, 그다음에 방통위 설치법을 폐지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만들었잖아요.
네. 네. 네.
4개를 넘은 거예요.
자, 사법개혁 그리고 검찰개혁보다 지금 언론개혁은 착착 가고 있다.
그럼요. 사법개혁, 검찰개혁을 잘해도 공영방송이 제 기능을 못하고 편파보도하고 왜곡보도 일삼고 허위 조작 정보가 난무하면 대통령 지지율이 유지가 될 수가 없어요.
네. 그들은 꼭 언론을 타고 다시 이제 반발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YTN 폐지하고 TBS 폐지하고 그다음에 KBS를 조그만 파우치라고 얘기하는 그런 말장난하는 사람을 사장으로 앉혀놓고 지금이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네.
그런데 이렇게 유튜브가 활동을 활성화돼 있고 그다음에 MBC가 그나마 살아있어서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그런 국정 운영이 그래도 국민들에게 전달되는 루트는 있는 거예요.
예.
사실은 7대 3입니다. 전체적으로 언론 지형으로 놓고 보면 7이
아직도
8대2, 8대2.
윤석열 잔당이고 예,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네, 언론은 좀 보수적이라고 봐야죠. 네.
그러면 언론 탓한다고 그러잖아요.
예.
보수 쪽에서 자기들을 지적하는 게 싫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지금 이제 겨우 방송 이제 3법을 처리해서 방통위를 폐지하고 오늘 goodbye 뭐 see you 이렇게 얘기한 거 얘기하셨어요?
예. 아직 안 했어요.
아니, 내가 안 했는데 그거는
아,
우리는 이제
본인이 한 얘기예요. 다시.
아니 그러니까 그 이진숙이 오늘 마지막 발언이 goodbye see you잖아요.
아, 저는 이제 굿바이 이진숙도 굿바이 그랬죠.
아니 근데 제가 오면서 CU 편의점에 치즈 먹고 <laughs> 와인 드셔야 되는 것 같은데.
치즈 와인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이 언론 환경의 가장 큰 요즘 문제점은 뭐냐면 제대로 보도 안 하는 건데요. 트럼프가 지금 관세 폭탄을 비롯하여 저는 그 국제적으로 저런 나라가 있을 수 있나 싶을 만큼 지금 전 세계적으로 행패를 부리고 있는데 3,500억 불을 현금으로 내라니.
예. 거의 행패를 부리고 있죠. 네. 예.
그러면 우리나라 IMF 터지라는 얘기예요.
제가 갈까요? 최민희 의원님 농담. 제가 이름 거꾸로 하면 현금인데 <laughs> 제가 <laughs> 미국 갈까요?
<laughs> 그러면 심청이, 인당수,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보낼 수는 없어.
예, 그런데 이것을
근데
아유.
트럼프를 욕하지 아니하고 국힘이 트럼프가 이상하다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이 3,500억 불을 현금으로 내라는 이 계약서에 사인하지 않고 계속 협상을 이어가는 이재명 정부를 욕하는 이 행태를 언론이 비판하는 게 정상이죠.
예. 언론이 지금 미국을 탓하고 미국의 지금 전횡을 지금 지적해야 되는데 보수 언론에서는 지금 이재명 정부를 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 지금은 국익의 관점에서 보수라면, 진짜 보수라면 국익의 관점에서 정부한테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그게 말이 되냐고요, 말이. 그렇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 안 되는 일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다. 자, 언론 개혁을 향해서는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자, 김건희 특검에서 매경 미디어, 그러니까 장대환 회장의 부인 사무실과 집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요거 두 분이 보고
그 이배용이라는, 그런데 그 사람은 저는 금거북이.
이배용 친구야. 응. 사실, 예.
예. 예, 송언석 원내대표가 막 그 말도 안 되는 뭐 이재명 정부 인사를 어떻게 하라 그래서 제가 <laughs> 금거북이라고 소리쳤거든요.
네네.
이게 상징적이잖아요.
네.
메가 매직.
예.
예. 그런데 이 점에 대해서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김현 간사님.
매경요.
매경.
매경은 2021년도에 MBN
예.
네.
재승인 문제가 있었죠.
재승인 문제를 둘러싸고 제가 방통위원으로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clears throat> MBN 측이 굉장히 로비를 강하게 세게 할 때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영업정지는 상상을 못 하고 있었고 MBN 측이나 주변에서.
예. 예.
그래서 뭐 광고를 한 뭐 좀 얼마나 중단하는 방식으로 이제 조정하려고 그랬던 상황이 그때 2021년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2021년, 2022년 전화를 했다면 뭐 통화를 하고 교신을 했다면 아마 이 시기인데 이 시기면 검찰총장이잖아요.
예. 예. 예.
검찰총장 시기고 또 매경이나 MBN의 이런 그 해야 될 자기들이 해야 될 로비가 상당한 내용들이고 아들이 그때 1,000만 원 벌금형 받았어요.
예.
그리고 그 이제 MBN 그 저 대표라고 그래야 되나? 그 사람은 집행유예 받고 이럴 때 1심에서 <clears throat>
예. 다 사법 처리되고 6개월 정지까지 나왔었죠.
그건 이제 우리가 6개월 정지고 그 시기에 보면 그 MBN이 굉장히 위기 상황에 몰렸을 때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연장선으로 놓고 보면 이 부인의 역할이 상당했다.
보여지는데 이제 얼마나 나올지를 봐야겠죠.
네. 자, 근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장대환 부인 정여사, 정연희 여사가 김건희한테 뭔가를 줬습니다. 특검에서 그것까지 나왔어요. 뇌물을 준 건 나왔어요.
그게 아직
특정하진 않은 것 같아요.
밝혀지진 않았어요.
아직 언론에 보도된 건 아니지만
아니 지금 되는 거잖아.
보도도 이제 처음 얘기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텐데 뭔가를 줬어요. 거기에 또 재밌는 요소가 하나 있는데
얘기해 보세요.
얘기가 뭐냐면은 자생한방병원의 차녀, 지금 문제가 되는 그 전용기 그 차녀, 예, 신지연이라는 그분이 30살이 넘어서 33살에 신입 아나운서가 됩니다.
120억 넘는
어디냐면 MBN이에요.
MBN이
MBN.
그렇죠. 잠깐 있었죠.
예, 잠깐 있다 나옵니다.
<clears throat>
요게 다 관련이 있는데, 자, 이배용은 김건희하고 매우 가까운 사람입니다. 이 금거북이 건도 있고요. 이분은 그 금거북이잖아요.
금 거북이가 누구 건지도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예. 이배용 이분은 뭐 여성계 그리고 기독교계 큰 어른이라고 했는데 집에 가봤더니요. 집에 가봤더니 금 거북이랑 금 두꺼비랑 금 돼지랑 이게 쏟아져 나와요.
돼지.
황금 열쇠도 막 쏟아져 나왔어요. 이 사람, 그래서 이 사람한테 가려면, 자리를 주려면, 자리를 받으려면 금거북이 줘야 된다 얘기 있었어요.
아니 국가교육위원회가 뭐 자리 많이 줄 수 있나요?
아니 이 사람이
거기서도 했어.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단지 본인이 자리를 줄 자격이 있다.
예, 그 전에도.
그거를 넘어서 정거장이 된다.
정거장 아니에요? 정거장.
네. 자,
저수지 정거장. <laughs>
그랬습니다.
저 그림 저거는
저거는
나온 쏟아져 나온.
아니요, 저거는요.
네.
저 가게에서 금 거북이를 사가지고 줬어. 다섯 돈을 사서 줬는데 제가 저기 가서 취재해봤더니 이배용이 산 게 아니라 이배용이 받은 거를 준 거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 금 거북이가 애초 누가 누구 소유인지가 궁금하다고.
네. 근데 그래가지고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근데 이배용 집에서 금 거북이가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금 열쇠가
금 비싼데 지금 어쨌든 국가에서 기여한 건 있네요.
6개 나왔나 8개 나왔나 막
몇 돈짜리가인지 중요하죠.
그런 거, 금 거북이 돼지 막 나오는 거예요.
금 기러기도 있네. 금 기러기.
저기 금 기러기
앵두 아니 기러기가 아니고 저건 저거 아니에요?
금 기러기.
잉어 아니야 원앙.
아니 그 뭐라 그래 원앙이 원앙 한 쌍의 원앙 결혼할 때 주는
원앙. 금.
한 번도
거잖아.
그다음에
안 사보거나 받아보질 못했으니까.
당연하죠. 그리고 금 거북이를 누가 사?
그럼 되지.
자, 그런데 말입니다.
금돼지.
자, 여기 말고 이배용 이배용 할머니께서는 받아서도 주고 그리고 공직자였잖아요.
두꺼비도 있네. 금 두꺼비.
나름대로 학자였고 학자였잖아.
국가권익위원회. 예.
물론 종묘에서 같이 차 먹고 뭐 차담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런데 여기는 기업가잖아요.
네.
규모가 다르죠. 근데 언론 회사를 했기 때문에 많이 주진 않았을 거예요. 김건희한테. 제가 보기에는 많이 주진 않고 규모가 어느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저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어. 요걸로 수사 가야 되는데, 예?
어떡해.
어떻게 하지?
너무 너무 범위도 커지고 이러니.
그런데 수사할 게 이게 한두 개가 아닌데 오늘 김건희 특검에서 파견검사 전원이 나 검찰로 돌아갈래 얘기합니다. 저기 전원 복귀해달라 이렇게 집단 항명했습니다. 요거는 어찌해야 됩니까?
근데 저거는 그 문맥을 보면 자기들이 진짜 돌아가겠다는 것보다는 돌아가겠다고 겁박해서 특검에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검사의 직접 수사, 그러니까 수사 기소 분리를 막는 논리를 제공하라 그거던데요.
네. 그냥 한번 얘기해달라 얘기하기도 했는데 근데 저거를요.
예, 예.
김건희 특검에 나온 검사들이 한 달 전부터 모의했어요. 한 달 전부터 저 얘기했어요.
아니 근데 지금 마지막 문장이 현재 진행 중인 사건들을 조속히 마무리한 후 파견 검사들이 일선으로 복귀하여 폭증하고 있는 민생 사건 미제 처리에 동참할 수 있도록 복귀 조치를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즉시 복귀가 아닌데요?
즉시 복귀는 아니고 수사한 후, 근데 현재 진행 중인 사건들을 마무리하는, 조속히 마무리하는데 마무리하려면 사실은 한 2년 걸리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마무리하는 사건들을 조속히 마무리한 후에 해달라라고 요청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겠다는 게 아니라 제목을 잘못 붙인 기사예요.
지금 가겠다는 검사 아니 저렇게 썼어요. 지금 가겠다는 검사들이 많아요, 사실.
아니 뭐 그거야 얘기를 하셨던
아니 그게
예.
거잖아요.
공무원들이 그 공무원이잖아요, 검사도.
예.
그런데 무슨 내가 갈게요 뭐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크고 중요한 사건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 앞에서 집단 항명하면서 수사 기소 분리 이거 반대 입장을 취하라고 특검을 압박하고 이게 무슨 짓인지.
네. 그러니까 저 일관된 게 있어요. 저는 이진숙 씨가 강짜를 부리는데 진짜 어떻게 사람이 저럴까 이랬는데 다 똑같아요.
네. 검사들
윤석열은 지금 재판에 내가 내 맘대로 나온다 안 나온다, 보석해주면 나온다 강짜.
보석 시켜주면 예.
그다음에 김건희는 거짓말로 강짜.
그렇죠.
예, 그다음에 민중기 특검에 파견된 검사들은 저렇게 강짜.
예.
이진숙은 이진숙대로 강짜. 그다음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남아있는 위원들은 우리는 그 법에 해당 안 된다 강짜.
라고 각자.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열차는 가는데요.
그래도 예, 가닥을 딱딱 잡아갈 겁니다. 그렇죠.
그 방심위 얘기했으니까 그런데 그래서 직분이 뭐냐, 민간인이냐 아니면은 방심위가 그러면은 공공기관이 아니냐, 국가 공공기관이 행정기관이 아니냐.
고 물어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공포가 되고 의결이 됐으니까 내일 출근하면 이제 그때부터 방심위 직원들하고 또 대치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만둬야죠. 그렇죠.
예.
이거는 방심위 직원들이 이건 저희가 방송통신위원회가 해체되면 방송통신심의위원회도 해체되는 거예요.
예?
그 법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네네. 그 기관이 없어졌잖아요. 정부 기관이.
예, 예. 그래서 그리고 방송통신미디어 심의위원회로 다시 생기는 거예요.
방송미디어 통신심의위원회.
방송미디어 통신심의위원회로 다시 생기는 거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간판을 다 다시 달고 다 개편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정무직은 정무직은 승계하지 아니한다.
끝.
그러니까 다 끝이에요.
아니 끝났는데 이제 왜 이렇게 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내란 세력이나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치외법권도 아닌데 법을 안 지키고 정부 조직법상 이제 조직이 사라졌는데 거기에서 왜요?
아, 제가 요새 후회가 된다니까. 2008년에 나도 좀 이렇게 해볼 걸.
아,
헌법소원도 좀 내볼 걸.
자,
저희는 딱 그만뒀잖아요.
그러니까요. 자, 김건희 특검 예전부터 조기 복귀한다고 막 얼음짝 놓았지 않습니까? 국민들한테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수사도 받아야 됩니다. 방통위 지금 거기에서 나오는 이상한 분, 이상한 얘기하신 분 그러면 안 됩니다. 다 안 됩니다. 특검 검사들 그러면 안 됩니다. 자, 33살의 신입 아나운서 누가 봐도 좀 특혜 같네요 얘기하는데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화기 자꾸 없애는 지귀연 판사 안 됩니다.
그 전화기 안 되죠.
김상민 검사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저 핸드폰과 관련하여 수사 장난친 원조는 한동훈입니다.
한동훈도 네.
비번 안 푼 거요.
자, 판사님 만약에 피의자가 아니면 당신 앞에 있는 누구라도 그렇게 전화기를 몇 번 바꾸고 왔으면 뭐라고 하셨을 건지 지귀연 판사한테 묻고 싶습니다. 지귀연 판사 그 술 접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걸 따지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오늘 또 폭로가 나왔던데 그게 뭐 사실 확인은 안 된 거지만 폭로 내용은 20회.
네.
예.
지금 법원에서 어떻게 감사가 어떻게든지 결론을 보류한다는데 이런 것도 결론을 못 내면서 국민들의 그 많은 갈등은 그 중요한 사건은 어떻게 결론을 내시려고 그래요?
아, 그러면서 이재명 그 대통령 후보 사건은 34일 만에 그리고 9일 만에 처리했잖아요. 조희대.
네.
그리고 제 사건도 석 달이 못 돼서 대법원 판결 내린 게 조희대입니다.
자, KBS 박장범, 김우성 부사장도 헌법소원을 낸다는데 이것도 왜 방송
왜 본인들이 왜?
본인은 자격이 없어요.
왜?
그 사람이요?
네.
네.
이사들이 임기가 종료되는 건데
왜 본인이?
본인 일 아닙니까?
네.
본인은 자격 박탈이에요. 자격 박탈.
네.
저럴 때 각하되는 거죠.
네.
예.
네.
자격이 없답니다. 파우치 박 선생께서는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물어보고 끝낼게요. 남양주에서 큰 지역 행사가 있었는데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 사람들 앞에서 욕설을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저희는 영상을 봤는데 너무 놀랐어요.
아니 말이 안 되는 정도가 아니고요.
예.
저런 분은 정치하시면 안 되죠.
근데 어떻게 당협위원장인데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합니까?
네, 나는 없었죠.
그 현장에 계셨어요? 어.
나는 국회에 있었죠, 그때. 예, 국회로 오는 차 안에 있었죠.
아. 어.
네.
그런데 저 자리에서 저렇게 얘기한 거예요. 정동영 장관이 실탄을 쏘지 말라 그랬다. 이런 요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사실도 아니지.
사실도 아니야 또.
저는 그래서 왜 실탄을 쏘지 말라고 하시지 찾아보니까 휴전선에서 예, 총기 사격하지 말자.
팩트도 틀려.
평화를 해친다.
서로 평화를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예, 예. 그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일반적으로 군인들에게 실탄 장전된 총으로 훈련받지 말라고 했다는 식으로 왜곡한 다음 저렇게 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막 항의가 빗발쳤어요.
근데 저러면 언론이 따끔하게 사실을 왜곡했다 이렇게 하고 지적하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하는 게 언론, 이게 정론 보도지.
네. 예, 근데 어제 MBC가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네네, 그래야죠.
예, 근데 그리고 JTBC도 우리 기자회견 일부를 이제
네.
음.
보도했는데
보도했는데 다 조중동 어떻게 하는지 보자고요.
조동동 안 하지 않을까요?
조중동 개혁이야말로 언론 개혁에 이게 꼭 우리가 가야 될 지점인데 그
네.
그래도 요즘엔 조금 편차는 좀 있어요.
부분에 대해서는 네.
예, 뭐 사설이나 칼럼이나 이런 거 보면 조선하고 동아중앙이 조금 네, 예.
네. 그래도 끝까지 가보자고요.
네, 끝까지 감시는 늦추지 말아야 되는데 YTN 미디어학회 그거는 얘기하셨어요, 혹시?
네. 알겠습니다. 네. 안 했어요.
지금은 안 했어요.
그 얘기 할까요?
네,
정말 미디어 학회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미디어 학회가 왜? YTN.
미디어학회가 그 학회를 하는데
네.
유진 ENT로부터 후원금을 받아서 학회 그 세미나를 한대요.
예.
미디어 학회가
YTN 쪽에서 돈을 받아가지고 미디어 학회를 한다는 거네요.
네, 미디어 학회
행사.
네.
행사 중에 유진 ENT로부터 후원금을 받아서 학회 세미나를 한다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거기서 받아? 네. 네.
그래서 사실 이해충돌일 수도 있고, 왜냐면 시청자 그 위원회도 그렇고요.
부적절하네요. 예.
그다음에 그 미디어 학회가 KBS, MBC, EBS 이사 경영 하는 것을
네.
추천해야 되거든요.
추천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명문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번부터 그렇게 적용이 되거든요.
예. 아, 이번에 그렇게 만들어졌죠.
방송 3법하고 그다음에 그 시청자위원회 구성에도 미디어학회에서 추천받아서 들어가는 건데 특정 기업, 특정 언론사로부터 후원금을 받는다. 이거는 굉장히 이해충돌의 가능성도 있고 그다음에 유진 ENT가 지금 최다 출자자 변경 승인 과정에서 지켜야 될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의혹도 있고 그래서 지금 YTN이 4차 파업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런 와중에 지금 미디어학회가 그로부터 돈을 받는다는 거는 YTN 종사자들에게 사실은 아랑곳하지 않는 거고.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
YTN 논란이 많습니다. 사장 대행을 벌써 임명해가지고 지금 싸우자.
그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 안 하고 그냥 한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노조와 합의하게 돼 있는데 그 절차도 빠져서 불법적인 것이고요.
예, 예.
이렇게 되면 그 방송 미디어 학회의 학문적 순수성이 의심받게 되기 때문에 당장 취소하십시오.
네. 예. 당장 취소하십시오. YTN 관련 굳이 미디어학회에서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좀 조심하셔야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일 잘하는 두 분 때문에 참 감사합니다. 효능감 최고입니다. 덕분에 추석 되기 전에 머리가 딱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저도 최민희도 김현도 김현도 최민희도 여러분이 원하면 언제든지 달려갑니다. 지금 국회에서 제일 열심히 일하는데 그래도 제보해 주시면 바로 달려갈 테니 의뢰해 주십시오. 많이 청탁해 주십시오. 이런 청탁은 저희는 잘 받습니다. 겸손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민희였습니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주진우였습니다.